안녕하세요. 캐드쟁이 AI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배치에서 사용하는 명령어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. 자, 첫 번째 명령어는 Mview입니다. 이걸 보기 전에 배치 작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전 강좌를 먼저 보시는 걸 권장을 해요. 이 Mview라는 명령이 어떤 때 사용되는 거다. 그때 사용을 해서 간단하게 나왔으니까요. 그러니까 어떤 때 사용하는 거구나 라는 개념을 알고 명령어를 쓰는 법을 알아두시는 게 더 좋겠죠. 저는 이제 배치 작업을 설명했을 때 이제 모형에서 모델에서 이렇게 그려놓고 얘네들을 이제 도면, 한 장의 도면으로 전개를 할 때 어떻게 한다? 배치에 와서 작업을 해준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배치 또는 이제 Layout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 이제 아마 Layout 눌러보시면은 저랑 똑같이 보이는 분도 계시고 다르게 보이는 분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이거 설정하는 것도 전 강좌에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. 어떻게 설정을 해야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거 배치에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해준다라고 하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배치 같은 경우는 한 장의 도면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한 장의 종이가 이제 딱 놓여 있는 거고, 요 바깥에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 공간, 이런 개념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되는데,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CAT 2급이라는 시험, 자격시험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되면 안 된다 그랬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꿔준다? 환경 설정으로 바꿔준다. 환경 설정에 여기 보면 Layout 요소에서 첫 번째 건 켜놓고 두 개를 모두 꺼주는 형태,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. 실질적으로 실무에서도 저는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. 근데 뭐 실무에서 종이 한 장으로 표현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렇게 놓고 쓰시는 경우도 있고, 어쨌든 CAT 2급 시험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, 자, 어찌됐든 이렇게 배치에 들어오고 나면 이 배치에서 내가 뭘 그리는 게 아니라 모델에서 작업한 거를 불러가지고 와야 되잖아요. 여기서는 이제 배치에서 필요한 최소한의 것만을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델에 작업하는 걸 불러와서 원하는 대로 배치해줍니다라는 개념으로 사용을 하는데, 이 모델에 있는 걸 불러오는 하나의 창을 생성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Mview라는 명령이에요. Mview라는 명령. 그러니까 이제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하는데 사람마다 좀 설명을 다르게 하는데, 저는 이제 모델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 모니터다라고 얘기해요. 어떤 분들은 이제 모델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, 볼 수 있게 해주는 액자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제가 모니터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내가 실질적으로 위치를 바꿔준다든가 막 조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안에서 변화가 생기는 걸 볼 수 있다는 개념이 되다 보니까 저는 액자는 이제 고정된 사진을, 이미지를 놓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안에 있는 걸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예, 모니터다 라는 개념으로 많이 설명을 합니다. 어쨌든 화면을 배치해주는 명령이 Mview다 라는 거예요.
자, 여기다 이제 화면 좀 배치해 볼까요? 자, Mview 명령어로는 MVIEW 치고 엔터 땅 치시면 되게 많은 옵션들이 쭉 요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와요. 나오는데 일단 옵션 보기 전에 기본적인 거 spec CP corner of viewports. Viewports라는 게 이제 제가 말하는 모니터를 얘기해요. Viewports가 배치될 코너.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니터니까 사각형으로 화면이 구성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코너 한쪽 구석을 찍어달라는 얘기죠. 코너를 땅 찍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우리가 rectangle로 사각형 그리듯이 나온다. 뭐 이쪽으로 당길 수도 있고 이쪽으로 당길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당길 수도 있고 어쨌든 내가 원하는 사각 구석을 땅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모델에 있는 내용, 요 내용이 고스란히 보이는 모니터가 하나 설치됐다. 이걸 캐드에서 뭐라고 한다? Viewport라고 한다. 보여주는 포트, 화면이다 라는 건데 viewport라고 한다. 이렇게 배치를 해줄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하나만 배치할 수 있는 게 여러 개를 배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 놓고 또 하나 필요하다 그러면 또 이제 Mview를 실행을 해야 되는데 Mview 단축키로는 MV입니다. 예, MV 치고 나서 마찬가지 땅, 땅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예, 마찬가지 화면이 나오죠. 그래서 이제 몇 개의 화면을 내가 원하는 구성대로 이렇게 배치를 해준다. 이렇게 배치한다든가 아니면 뭐 겹쳐서 배치해야 되면 이렇게 겹쳐서 배치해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대로 조절해서 할 수 있다. 요 이제 작업하는 원리라든가 방식 같은 경우는 전 강좌에 제가 다 설명을 드렸어요. 지금은 Mview라는 명령으로 이렇게 화면을 갖고 오는 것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이렇게 도면 작업을 할 때 활용하는지는 전 강좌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불러올 수 있다. 근데 전 강좌에서 이제 Mview 가지고 처리를 했던 거는 이제 옵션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안 했어요. 그때는 명령어를 가르치는 강좌가 아니다 보니까. 그렇죠? 오늘은 이제 Mview에 있는 옵션들을 다양하게 알아볼 거예요. 자, Mview, MV 땅 실행을 하면은 이제 옵션들이 되게 많습니다. 되게 많은데 솔직히 말하면 인터넷에 저 말고도 이제 캐드 강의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 아니면 학원에서도 이 Mview라는 명령을 알려주는데 거의 대부분 한두 개의 옵션만을 알려주고 안 알려줍니다. 안 알려줘요. 그나마 인터넷에서도 많이 이제 웬만한 옵션들을 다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도 몇 개는 아예 설명이 안 되는 게 있어요. 어떤 강사분이 설명을 하더라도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솔직히 말하면 저도 잘 몰라요. 그 설명이 아예 안 되는 부분은 저도 잘 몰라요. 물론 이제 그거를 저도 찾으려고 되게 여러분들한테 이 강의를 하려고 되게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우 상당히 애매하더라고요. 애매해가지고 뭐 일부 명령이 설명이 제대로 안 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최대한 많은 옵션을 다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제 옵션 처음에 보면은 on, off가 있습니다. 이거는 viewport가 먼저 삽입되고 난 다음에 얘기해요. 그래서 아까 지웠던 거 다시 살릴게요. 자, 이렇게 viewport가 제가 아까 두 개 이렇게 삽입을 했잖아요. 삽입을 했는데 on, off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대로예요. On 킨다, off 끈다. 뭐 viewport를 키고 끈다. 그럼 viewport를 키고 끄면 어떻게 되느냐인데 지금 삽입되어 있는 viewport가 켜져 있는 상태예요. 켜져 있는 상태. 그러면 지금 요건 다, 요 두 개를 가지고 또 킬 수는 없어. 이미 켜져 있으니까. 그럼 꺼야겠죠. 자, 그럼 끄기 위해서는 MV 하고 OFF off를 실행을 해요. 그리고 viewport를 하나 선택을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엔터 치면 어떻게 돼요? Viewport가 있는 공간은 남아있는데 모니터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뭐예요? 모니터가 꺼졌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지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모니터 설치해놨어. 설치해놨는데 모니터 껐어. 전원을 안 넣었어. 예, 그러면 당연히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겠죠. ON은 당연히 이렇게 껐던 거를 선택해서 키겠죠. 예, 이게 ON이에요. 말 그대로 내가 삽입한 viewport를 끄고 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on, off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MV. 자, MV 가면 그 다음에 이제 fit이라는 게 있는데 이 fit이라는 게 우리 기본 옵션이니까 아무 fit이라는 옵션을 굳이 내가 선택을 안 해도 아무것도 입력 안 하고 엔터를 치면 fit이라는 게 발동을 해요. 그럼 fit은 어떻게 되는 거냐? fit 엔터를 딱 치면 어떻게 했어요? viewport가 하나 더 늘어났어요. 어떻게? 지금 화면에 꽉 차게. 그쵸? 그럼 내가 화면을 지금 좀 축소시켰잖아요. 축소시키고 나서 다시 MV하고 fit을 하면 어떻게 돼요? 화면에 꽉 차게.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 꽉 차게다. 근데 이게 캐드의 help 파일을 찾아보시면 설명이 이렇게 안 적혀 있어요. 화면에 꽉 차게냐? 근데 캐드 help 파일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인쇄 가능 영역에 꽉 차게. 내가 그린 것들이 모두 꽉 차게. 모델에 있는 내용이 모두 꽉 차게 들어온다. 어디에? 인쇄 가능 영역에. 그럼 인쇄 가능 영역이 계속 내가 화면에 따라 바뀌는 거냐? 그건 아니거든요. 그건 아닌데 지금 이게 이렇게 되는 거는 옵션이 인쇄 가능 영역이 표시 안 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이제 help 파일에 있는 것처럼 fit이 동작을 하려면 뭐가 돼야 되냐면 이게 이제 인쇄 가능 영역이 표시가 돼야 돼요. 그걸 제가 아까 껐었죠. 뭘로? OP. 환경 설정으로. 뭘 껐어요? Display Printable Area. 인쇄 가능 영역을 표시합니다. 를 껐죠. 그리고 밑에 것도 같이 해줘야 돼요. Display Paper Background. 종이 배경을 표시합니다. 라고 해서 오케이 해주면 이제 이렇게. 그럼 이제 여기가 지금 요 검은 화면만이 내가 사용하는 종이.
종이. 그쵸? 그리고 요 이제 안쪽에 점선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. 얘가 뭐냐? 그 영역 안쪽이 인쇄 가능 영역입니다. 영역. 그럼 이제 아까 지금 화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자, MV를 하고 내가 핏을 해주게 되면, 그냥 엔터를 쳐서 핏을 해주면 어떻게 했어요? 이 화면 전체에 내가 지금 보이고 있는 화면 전체에 꽉 차게 요렇게 표시가 됐는데, 요걸 요렇게 옵션을 바꿔주고 나서 뭐예요? 핏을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되죠. 어디에만? 인쇄 가능 영역 안에만. 그래서 이제 저 핏이라는 건 만약에 내가 이제 종이에 인쇄 가능 영역을 표시해 놓은 상태에서는 인쇄 가능 영역 안에 내가 그려놓은 게 꽉 차게 들어온다라는 개념이 되고요. 만약에 내가 옵션을 꺼서 인쇄 가능 영역 표시를 안 하게 되면 보여지고 있는 화면 안에 꽉 차게 들어온다라는 개념이 됩니다. 자, 요거 잘 이해하시면 돼요. 자, 다시 MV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shade plot이다. Shade plot인데 이 부분은 거의 대부분 여기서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요. 대부분 아마 여러분들 인터넷이나 그런 쪽에서 찾아보면은 shade plot 같은 경우는 설명을 안 하는데, 이걸 2단계에서 설명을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뭐냐면 얘는 기본적으로 3D에 가야 영향을 미치지 2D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애예요. 그래서 이제 3D까지 가면 보는 건데, 그래서 저도 이제 디테일한 건 3D 가서 다룰 거예요. 3D 가서 다룰 거긴 한데 저게 어떤 건지 이제 한번 보여는 드려야 되니까 이런 거예요. 3D를 제가 하나 해놨어요. 해놓고 이제 Layout에 가서 이걸 좀 조정을 할게요. 여기 이제 화면을 배치를 할게요. MV를 통해 가지고 화면 4개를 배치를 할게요. 그리고는 꽉 차게 이렇게 4개를 배치를 했어요. 그러면 이제 이 3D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3D에서 사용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여기서는 평면도, 여기서는 정면도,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우측면도를 하겠죠. 뭐 이렇게 놓겠죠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등각도를 놔주겠죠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놔주고 이제 빠져나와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정면도, 평면도, 우측면도가 전개된 쪽은 일반적으로 도면 형태로 표현을 해요. 즉 저렇게 이것처럼 지금 3D 형태가 아니라 선의 형태로 표현을 해줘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등각도니까 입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색상을 넣고 그렇게 이제 좀 표현을 해주는데, 그러면 이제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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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현되는 형태가 달라야 된다. 그 이제 출력할 때, 종이에 출력할 때 그 형태를 제어해주는 게 이제 shade plot이에요. 그래서 좀 설정을 하고 작업을 해볼게요. 색상이 이제 이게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 되면 출력할 때 검은색 색깔 자체가 검은색으로 나오거든요. 캐드는 이제 흰색이 검은색이니까. 그래서 얘 색상을 좀 바꿔줄게요. 빨간색으로 바꿔놓고 여기서 지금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좀 칼라를 다 표현할 수 있게 칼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Layout 그대로 하고 1대1 그대로 하고 A4에 preview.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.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입체적으로 표현되는 게 맞는데 여기는 아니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저거를 이제 shade plot으로 제어를 해줍니다. 그래서 shade plot 제가 걸어볼게요. SH MV를 하고 여기서 이제 shade plot S 단축키 하고 이 표현 형태 여러 가지가 있어요. As display, 지금 화면에 보이는 형태 그대로. 그래서 이제 지금 아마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as display 형태거든요. 그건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wireframe W가 있어요. Wireframe을 제가 정면도에 적용을 할게요. 정면도는 wireframe으로 출력을 해라. 자, 그 다음에 MV. 자, 또 shade plot. 자, 그 다음에 hidden. Hidden은 이제 우측면도에 적용할게요. H, hidden. 우측면도는 hidden으로 출력을 해라. 그 다음에 또 MV. 그 다음에 shade plot. 자, 그 다음에 이제 visual style render가 있는데, visual style은 예전에 저거 visual style이라는 게 나온 적이 있어요. 어디 나왔었냐면 이제 예전에 우리 요쪽에 보면 뭐 있었죠. 항상 이제 작업하면 이제 이게 모형에서만 보이는데, visual style이라고 해서 이게 저게 뭐냐면 모델에 가면 이제 요쪽에 컨셉 이거 딱 눌러보면 여기 바꿔주는 거. 요거 이제 제가 초반부에 저 부분 설명을 할 때, 인터페이스 설명을 할 때 했어요. 저거 바꿔주는 건데 여기 있는 형태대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. 그거 말고 이제 한 가지 더 있는 거. 그거는 이제 저기 있는 형태를 한번 여러분들 눌러보면 어떤 식으로 출력되겠구나 예상이 가니까 알겠는데, 이제 그거 말고 한 가지 더 있는 게 render예요. Render. Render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할 때 쓰는 거냐면, 이거 이미지를 고quality 이미지 만들기 위해서 실제 그 3D, 대부분 3D 프로그램들이 이제 실제 이미지, 실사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뭐 하냐면 렌더링. 결과물을 최종적으로 만들어주는 렌더링이라는 걸 하는데, render를 건 이미지를 이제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render를 하면은 시간이 좀 걸려요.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Current 지금 있는 거, low는 이제 낮은 저quality, medium은 중간 quality, high는 고quality, 뭐 coffee break 있고 그 다음에 lunch 점심 있고 뭐 이제 overnight, 이거 아마 장난 같은 얘기죠. Coffee break 쉬는 시간에 잠깐 걸 수 있게 그런 느낌이고, lunch 같은 경우는 점심 먹고 올 때 잠깐 걸어 놓을 수 있게 render. 원래 render라는 작업자가 시간 자체가 오래 걸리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런 장난 같은 멘트로 이제 특정 세팅을 해놓은 게 있어요. 세팅을 해놓은 거. Overwrite, 뭐 other, 다른 종류의 세팅을 하겠다. 이제 사용자가 지정을 해서 세팅을 하겠다. 그런 이제 특정한 조건을 걸어서 실사 이미지를 뽑아내는 걸 얘기를 하는데, 저는 이제 고quality high를 선택을 할게요. 그리고 얘를 여기 등각도에다가 적용을 할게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출력을 한번 해봅시다.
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죠. 뭐 출력 설정 세세한 건 안 걸 거예요. 그냥 기본적으로 출력만 해보면 결과가 어떻게 다르게 나오느냐. preview를 딱 해보면 아까랑 다르게 이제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게 많이 걸리는 이유가 render를 걸었죠. 제가 이 렌더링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랬어요. 지금 간단한 건데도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기다리는 시간이. render를 걸어서 그래요. Render. 렌더링이 되는 시간을 기다리는데 언제 끝나나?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걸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오래 하고 있네요. 간단해서 오래 안 걸리는데. 자, 이렇게 됐죠. 그럼 지금 출력되고 있는 형태가 다 다르잖아요. 이게 이제 기본 형태, as display, 화면에 보이고 있던 형태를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한 거고, 얘는 뭐예요? Wireframe. 그러니까 뒤에 숨어 있는 것도 숨은 선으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와이어니까 뒤에 숨어 있는 것도 전부 다 실선으로 다 표현돼서 이렇게 표현되고, 얘는 뭐예요? Hidden. Hidden은 뭐냐면 가려진 부분은 뭐예요? 아예 표시를 안 하는 거죠. 숨은 선으로 표현하는 것도 아니고 아예 표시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. 그냥 보이는 형태 그대로. 얘가 뭐예요? Render예요. 얘가 무슨 고퀄이냐인데 얘랑 얘랑 이제 비교를 하시면 돼요. 색상 자체가 이제 빨간색이 좀 더 제대로 표현됐고 얘는 주황색 비슷하게 표현됐죠. 그리고 명암도 색깔이 좀 애매하죠. 단색적으로 보라색으로 가는데 얘 실제 그림이 같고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반사 효과. 여기가 지금 반사 효과가 일어났어요. 반사. 여기 이게 파진 게 아니라 파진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요 위에 게 요 면에 재질에 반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. 반사 효과까지, 저런 반사 이펙트 효과까지 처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가능한 한 실사 이미지에 가깝게 해주는 게 render. 최종 결과물을. 그렇죠. 이렇게 해서 이제 viewport, 내 viewport마다, 지정한 viewport마다 출력되는 형태를 다르게 한다는데, 저거 당연히 3D에서밖에 쓸 일이 없겠죠. 2D에서 쓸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. 2D에서. 그래서 일반적으로 2단계에서는 설명을 안 하고 3D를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MV를 또 추가적으로 배우게 되는데, 그때 이제 설명을 듣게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온라인 인터넷 강좌에서도 2D만을 배우고 나서 이제 Mview라는 명령을 설명할 때 저 부분은 아, 나중에 3D 배우고 나서 라고 얘기를 하고 제껴요. 제끼는데 저는 그냥 맛배기로만 보여드렸어요. 3D 배우고 나면은 이제 안쪽에 있는 세부 옵션들 그것까지 다 건드려 보겠죠. 자, 그럼 이제 그 다음 해보죠. MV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이제 lock입니다. Lock. 근데 이 lock 같은 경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안에서 내가 보이고 싶은 것만 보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들어가는 건 이제 명령 아직 안 배웠어요. 모델 스페이스로 들어간다. 근데 전 단계 교육 과정에서 이제 전에 했던 강좌에서 제가 그냥 맛배기로만 보여드렸어요. 들어갈 때 어떻게 한다? Viewport 안쪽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한다. 또는 모델 스페이스라는 명령을 통해서 들어간다라고 했는데, 들어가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델에서 작업하는 것처럼 캐드 마우스 가운데 휠로 확대.
축소, 팬, 뭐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으니까 이제 원하는 대로 이렇게 화면을 표현할 수 있다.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. 이런 내용이 이제 여러 개 화면 갖다 놓고 이제 막 했었는데, 이때 이제 줌을 통해서 뭘 바꿔줘요? 스케일을 바꿔줘요. 또는 이제 팬을 통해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애들 위치를 바꿔주는데, 이거를 이제 막아주는 기능이 제가 있다고 그때 설명을 안 드렸을 거예요. 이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막아주냐면, 삽입된 viewport를 선택하고 나면 이제 여기 lock 버튼이 있어요. Select viewports as are not lock 해가지고 딱 있는데 딱 눌러주면 잠기거든요. 잠기고 나면 이 viewport 더블 클릭하면은 model space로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가운데 휠을 눌러가지고 움직이시면은 전체가 움직일 거예요. 이거 안에 있는 내용이 안 움직여질 거예요. 이거 종이는 가만히 있고 얘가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러진 않고, 마우스 가운데 휠을 돌리면 전체가 확대가 되고 전체가 축소가 돼요. 안 돼. 이게 뭐냐면 잠가 놓은 거예요. 이게 왜 있냐면 내가 위치 다 맞추고 스케일도 다 맞추고 딱 해놨는데 실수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얘를 틀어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작업하다 보면. 그러지 못하게 확정된 것들은 막아준다는 개념으로 있어요. 이게 이제 명령어로 있는 게 뭐냐? 이 lock 잠금이. 이 잠금이 명령어로 있는 게 뭐냐? MV의 lock입니다. MV. Lock. L 해가지고 자, on 해주고 viewport를 선택하고 엔터를 땅 치고, 자, viewport를 다시 한번 선택해보면 lock 버튼이 켜져 있죠. 아까 제가 다시 껐는데. 예, 저 lock이 저 lock이에요. MV 명령에서 있는 저 lock이 viewport의 lock을 걸어주는 거다. 당연히 이제 MV 명령어로 꺼줄 수도 있겠죠. Lock. 어떻게? OFF 하고 viewport를 선택하고 엔터. 자, 그리고 나서 다 viewport 다시 선택해보면 lock이 풀려 있죠. 그리고 나서 안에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움직이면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저게 lock 기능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new입니다. New는 이제 새로 만든다는 개념이거든요. 말 그대로 새로 만들어요. 말 그대로 만드는데, 그냥 만드는 건 그냥 이렇게 찍어줘도 만들어지잖아요. 그쵸? 만들어져요. 요거 좀 주변에 회색으로 해서 답답하니까 옵션 바꿔줄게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줘요. 그냥 MV 명령하고 그냥, 내가, 삽입하고 싶은 지점 이제 두 군데 딱 찍어주면 만들어져요. 그럼 new는 뭐가 다른 거냐? New도 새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당연히 any 땅 치고 딱 하면은 갑자기 창이 모델 창으로 바뀐 것 같아요. 모델 창으로 바뀌는데 이때 뭐냐면 내가 나 요 부분을 할 거야. 그러면 여기서 땅 땅 하면, 그리고 나서 엔터를 땅 치면 어떻게 돼요? 위치를 내려놓으라고 딱 이렇게 나옵니다. 딱 내려놓고 하면 뭐예요? 딱 내가 선택한 부분이 나온 거예요. 일반적으로 그냥 만들게 되면 모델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표현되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요. 근데 아, 나 지금 삽입하는 viewport는 여기 요 도면만 나는 표현할 viewport인데 라고 한다면 그걸 처음부터 지정을 하고 만들고 싶다 그러면 NE new를 한 다음에 여기서 선택을 해요. 요것만 표현할 거야 라고 선택을 하고 엔터를 땅 치고 나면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요. 위치, 중앙의 위치를 딱 내려놓고 하면은 딱 그 도면만 바로 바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지정해서 viewport를 삽입하고 싶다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new예요. New. 자, MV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건 named입니다. Named인데 이거는 설명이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. 대부분 온라인에 있는 어떤 Mview에 설명을 해주는, 유튜브에 있는 어떤 Mview를 설명해주는 거기에 가서도 저 named는 잘 안 나와요. New까지는 나오더라도 named는 설명이 잘 안 돼요. 이제 이름을 가지고 뭘 해주겠다는 건데 이거는 지금 단계에서 설명이 좀 안 돼요. 안 되는 게 저거는 그 viewport에 이름을 줄 수 있는 과정이 추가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다른 명령이 한 가지가 먼저 선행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. 그게 안 돼서 안 돼요. 근데 제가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제 제가 사용된 명령은 solview라는 명령이에요. Solview. 솔직히 말하면 solview라는 명령이 지금 2D 작업에서는 필요가 없는 명령이에요. 없는 명령인데 원칙적으로 3D 작업할 때 나와야 되는 명령이에요. 근데 이 solview 명령으로 이렇게 viewport를 하나 만들었거든요. 이게 MV로 viewport를 만든 게 아니라 solview 명령으로 viewport를 만든 거예요. 근데 solview 명령으로 viewport를 만들다 보면 뭐가 발생을 하냐면 viewport에 이름을 주는 과정이 들어가요. 중간에 여러분들 확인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command line 쭉 작업할 때 보시면은 이름을 주라는 내용이 한번 나와요. 그때 제가 이제 AB라고 이름을 줬거든요. 저렇게 이름을 주고 나면은 MV에서 named를 쓸 수가 있어요. NA. 그래놓고 AB. 하게 나면 어떤 viewport가 하나 나오죠. 이렇게 딱 들어오죠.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어지죠. 왜? 아까도 들어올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만들어졌어요.
근데 이제 지금 제가 스케일을 바꾸려고 그러니까 스케일이 안 바뀌어요. 안 바꾸는데 이거는 이제 named의 특징이에요. Named의 특징이 뭐냐면 viewport를 만들고 나면 처음부터 잠겨져서 만들어져요. 제가 lock을 따로 건 적이 없는데 다른 이제 viewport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면은 lock이 안 걸려요. 이런 애들은 안 걸리는데 우리 이제 new하고 named하고 이 두 가지로 만든 거는 희한하게 lock이 걸린 상태로 만들어져요. 그래서 lock을 풀어주시고 나면 이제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을 수정해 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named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이 주어진, 기존에 이름이 주어진 viewport가 있다 그러면 걔랑 같은 설정으로 viewport를 불러오겠다라는 게 솔직히 named예요. Named인데 그러면 viewport에 내 이름을 줄 수 있는 과정 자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일반적인 MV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생성하는 viewport는 이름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MV 명령을 통해서 생성되는 viewport가 아니라 중간에 viewport의 이름을 요구하는 특이한 이제 viewport를 생성해주는 명령들이 있거든요. 그 명령들이 사용된 이후에 같은 설정으로 갖고 온다. 일반적으로 2D에서는 별로 상관이 없고 3D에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예, 그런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이 대부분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object. Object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계속 사각형 형태로만 화면을 띄우고 있잖아요. 근데 아, 나 아니다. 원의 형태로도 viewport를 삽입하고 싶다. 또는 완벽한 사각형이 아니라 이런 형태로 viewport를 넣고 싶다 라고 하는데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object예요. Object, 이런 형태를 가지고 object를 선택하면 그 안쪽에다가 단 폐다각형이, 반드시 폐다각형이 돼요. 그 안쪽에다 이제 viewport를 삽입을 해준다 라는 개념인데, 그런 개념인데 문제는 제가 라인으로 이렇게 그렸거든요. 이러면 못해요. 얘 같은 경우는 polyline으로 그리셔야 됩니다. Polyline을 그리던가 아니면 라인을 그려서 그 뭐요? Join 명령으로 합쳐주셔야지 뭐. 합쳐서 polyline을 만들어 주셔야죠 뭐. 이렇게 되죠. 자, 이래놓고 뭘 해주면 되느냐? MV. 여기서 Object O 하고 얘를 딱 선택하고 해주면 요 모양에 맞춰서 viewport가 이렇게 깔끔하게 삽입이 된다. 그쵸? 이렇게 삽입이 된다 라는 거예요. 원형은 이제 polyline을 굳이 안 만들어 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진다. 단, 이 원형으로 만들어지는 거는 캐드 버전이 좀 과거 버전에 있으신 분들은 안 되실 수도 있어요. 안 되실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처음에는 이런 각이진 형태만 가능했지 원형은 불가능했어요. 그럼 이제 원형을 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그 옛날 버전 쓰시고 계신 분들이 원형으로 하고 싶다는 방법, 편법이 뭐가 있냐면 polygon이에요. Polygon.
폴리곤이 이제 정다각형을 그려주는 명령이잖아요. 근데 다각형을 한 100개 이상? 백각형 이더라고 해놓고 다각형을 그려요. 그러면 지금 이게 원처럼 보이죠, 여러분들. 원 아니에요. 원 아니고 이게 100개의 면을 각을 가진 이제 정다각형이죠. 근데 이제 멀리서 보면 원처럼 보이니까 이러면은 편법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. 오브젝트를 통해서 선택하고 만들어줄 수도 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원이 여러분들은 새로운 기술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원래 원칙적으로 뭐냐면은 얘가 알아서 요 작업 해주는 거예요. 정다각형 만들어가지고 원을 선택하면 그 원 가지고 정다각형 만들어가지고 알아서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. 처리를 이제 빠르게 해주는 방법이 생겼는데 그게 이제 옛날 버전에서는 그냥 원을 가지고 하면 그게 안 됐다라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설명이 거의 30분 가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직 옵션이 좀 남았죠. 그거는 다음 강좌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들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